송파안전체험교육관은 주제별로 다양한 체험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교통안전관은 다양한 교통안전 수칙을 배우고 교통안전 체험을 하는 곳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지켜야 하는 교통안전 수칙을 배우고 함께 실천해요.
문화편의시설 책 읽는 색서쉼터에서 주제별, 연령별 추천 도서를 살펴볼까요?
연령별 추천 도서입니다. 준비한 안전 영상도 함께 시청해볼까요?
거기서!
어디? 내가 먼저 갈 거야. <laughs> 신호, 신호, 신호! 아, 시원하기만 한데 뭘!
이러면 안 된다고!
그러게, 하마터면!
와, 그만하랬지! 멈추라고! 어, 어, 위험해! 국민아, 안전아! 어, 큰일 날 뻔했네. 국민아, 안전아, 고마워.
너희들 그렇게 위험하게 달리면 어떡해?
음. 준이야, 나나야. 어? 걸을 때 주의사항 함께 알아볼까? 어. 길을 걸어 다닐 땐 심하게 장난을 치거나 뛰어다니지 않도록 하고,
골목 모퉁이를 돌아설 경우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살펴봐야 해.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신호등에 맞게 건너야 하고,
주정차된 자동차 가까이에는 있지 않아야 해. 야! 노래와 율동 다 함께 따라해봐.
길을 걸을 때 장난은 안 돼요. 차가 오는지 언제나 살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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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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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신호에 맞게 안전히 건너요. 멈춘 자동차 근처에선 안 놀아. 길을 걸을 때 장난은 안 돼요. 우리 모두 안전한 생활 해봐요. 약속 꼭.
나나야, 준이야, 여기서 뭐해? 얼른 타.
네. 어? 준이다. 어? 아! 어? 옷이.
무슨 일이니?
잠깐 놀다 올게요.
그래.
준이야, 괜찮아?
어, 나나야, 차! 동민아, 안전아, 도와줘!
야! 어, 다행이다. 으이그, 어쩌려고 그랬어?
그래, 너무 위험했어.
미안. 다음부턴 조심해야 해. 준이야, 나나야. 바퀴 달린 탈 것의 안전한 사용법을 알아볼래?
아?
타기 전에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고
안전보호 장구를 꼭 착용해야 해.
그리고 차가 다니지 않는 장소에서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함께 타는 거야.
차에서 내릴 때 옷이 꼈는지도 꼭 확인해야 돼.
한 번 더 해볼까?
야! 노래와 율동 다 함께 따라해봐.
준비 운동은 반드시 하세요. 보호장구도 반드시 해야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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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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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차가 없는 곳 안전히 즐겨요. 차에서 내릴 땐 한 번 더 확인해. 차가 없는 곳 안전히 즐겨요. 우리 모두 안전한 생활 해봐요. 약속 꼭.
얘들아, 집에 가자.
네.